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내 형제 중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하시고. 네, 안녕하세요. 기아대책에서 사역하는 박재범 목사입니다. 코로나 시대로 인해 여러분들을 학교에서 직접 보고 설교를 하면 좋을 텐데 영상으로 만나게 되어서 아쉽습니다. 제가 사역하고 있는 기아대책은 전 세계 오십이 개국에 오백여 명의 선교사를 파송하여 떡과 함께 복음을 전하는 국제적인 선교 엔지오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과 함께 제가 사역하는 일을 나누면서 설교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제가 기아대책에서 사역을 하다 보니 자기 힘으로는 일어날 수도, 걸을 수도, 먹을 수도, 병을 고칠 수도 없는 마치 광야의 작은 자 같은, 작은 자와 같은 그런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첨단 과학 문명의 시대에 이 이십일 세기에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단지 먹을 것이 없어서 죽어가는 사람들이 있다면 여러분, 어, 믿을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변함없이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것은 지금 이 순간에도 단지 먹을 것이 없다는 이유 때문에 오 초에 한 명, 하루에 만 팔천 명, 그로 인해서 파생되는 질병 때문에 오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오늘도 죽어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이 피피티 이 화면을 보면서 한번 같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십일 세기의 굶주림, 이 지극히 작은 자로 분류되는 사람들의 그런 모습으로 남아야 되는 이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인 굶주림, 이 굶주림의 가장 큰 원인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지도자를 잘못 만나서 굶주리는 많은 국민들이 있는 나라도 있습니다. 시리아나 아프가니스탄이나 미얀마 로힝야 난민들처럼 그렇게 여러분 분쟁 때문에 피난민이 되어서 굶주려야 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놀랍게도 이십일 세기 들어서 굶주림의 원인이 무엇이냐? 여러분, 아, 여기 보면 아, 엘니뇨 지도입니다. 무엇일까요? 환경의 오염이에요. 지구온난화입니다. 여러분, 놀랍게도 이 지구온난화, 우리가 좀 더 따뜻하게 보내고 좀 더 시원하게 보내고 걸어갈 때 차를 타고 가고 좀 더 윤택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 뿜어내는 그런 공장의 매연들이 공장 하나 없는 아프리카의 많은 사람들을 죽여가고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공장 하나 제대로 없는 몽골의 이 땅을 사막화로 만들어가는, 황폐한 땅으로 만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부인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 예전에 아프리카 사람들은요, 제가 어렸을 때 그렇게 배웠습니다. 그들은 못 배우고 게을러서 가난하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 그렇지 않습니다. 아프리카도 정말 잘 사는 게 뭔지 알고 열심히 살려고 노력합니다. 근데 여러분, 일 년, 이 년, 삼 년 비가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비가 오지 않으면 농사를 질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사진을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여기 보시면, 여러분 보시는 화면에 보시면, 여러분, 저 사진은 차드라고 하는 호수입니다. 차드, 니제르, 나이지리아, 카메룬 네 개 나라에 연접해 있는 엄청나게 큰 호수예요. 마치 그 크기가 경상남북도를 합친 것만큼 그, 그렇게 큰 호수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호수가 일 년, 이 년, 삼 년 사막화가 진행되고 비가 오지 않으니까 어떻게 됐냐? 여러분 한번 보실까요? 자, 이렇게 변했어요. 여러분, 부산만큼만 이렇게 호수가 남아있고요. 물이 남아있고 다 말라갔어요. 여러분, 그럼 저 호수를 젖줄로 삼았던 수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될까요? 죽어야 되는 거예요. 비가 안 오면 죽어야 되는 겁니다. 누가 그럽니다. 우물 하나 파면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우물 하나 파면 돼요. 한데요, 여러분, 저기에 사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poverty line 밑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유엔에서 정한 일 점 구 달러 이하, 하루에 먹고 자고 입는 걸 다 합쳐도 일 점 구 달러가 안 되는, 이 달러가 안 되는 돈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자기 힘으로는 우물을 팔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굶어 죽는다는 게 별거 아닙니다. 비가 오지 않아요? 그러면은 뭘 못 짓습니까? 농사를 못 져요. 농사를 못 지면 곡식을 생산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곡식이 생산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이 계속 굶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계속 굶다 보면 면역력이 파괴되는 겁니다. 그러면 아주 작은 바이러스, 수인성 질병, 설사병, 피부병, 장티푸스, 콜레라, 이런 작은 바이러스에도 사람이 죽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굶어 죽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병들으면 사람들은 병원을 가야 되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보면 우리가 아플 때 병원을 갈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저는 많이 느낍니다. 여러분, 이제 곧 추수감사주일이 다가오는데요. 여러분, 무엇으로 감사하겠습니까? 우리가 먹는 것, 마시는 것, 아플 때 병원 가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인 것을 저는 너무나 많이 느꼈습니다. 여러분, 오이시디 국가 중에 의료 환경이 가장 좋은 나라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나라들이 어딜까요? 노르웨이, 스웨덴, 스위스 최상의 복지국가입니다. 여러분, 의사 일 인당 국민 대비 환자 수가요, 이백삼십 명이 안 됩니다. 우리나라는 몇 년 전만 해도 오백 명이 넘었다가 최근에 사백칠십 명 밑으로 떨어지고 있어요. 아주 의료 환경이 좋습니다. 하지만요, 여러분 저 사진에 보면 저 이 차드 호수가 메말라진 저 위쪽의 나라 니제르는요, 의사 일 인당 국민 대비 환자 수가 오만 명에 육박해요. 사만 구천 명이 넘습니다. 아픈 몸을 한 번도 의사한테 보여주지 못하고 죽어야 되는 사람들이 부지기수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요, 여러분 차드 호수가 지금 저렇게 돼 있습니다. 농사 질 수 있겠습니까? 농사 못 짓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기아의 이 단계, 삼 단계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저 바, 발에 파란 띠를 하고 앉아있는 저 아이는요, 유엔에서 발견해서 응급처치를 하고 지금 뒤에 사람이 이렇게 손으로 받치고 있지만요, 저 사진 찍고 안타깝게 이틀 만에 죽었습니다. 어떤 약을 써도 듣지 않는 그런 죽음에 놓여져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여러분, 우리가 사역하는, 기아대책에 사역하는 한 케냐의 마을에 우물을 파지 않았을 때 그 아이들이 사는 마을의 모습입니다. 아이들이요, 여러분 학교를 가지 못합니다. 어떻게 합니까? 하루에 두 시간, 세 시간씩을 걸어서 말라진 강바닥을 파면서 저렇게 물을 구하러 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저건 캄보디아 가서 제가 직접 출장 가서 찍은 사진입니다. 한 아이가 웅덩이에 뭘 들고 가길래 따라가 봤더니 저 여러분 웅덩이에서 물을 뜨는 거예요. 여러분, 저 물이 깨끗해 보이십니까? 아니요. 여러분, 저런 물을 먹고 수인성 질병 때문에 하루에 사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여러분 죽음의 위기에 몰려서 죽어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하루하루 저렇게 물을 뜨는 것이 일인 것이죠. 여러분, 자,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 어, 이억 명이 넘는 아이들이 여러분 학교에 가지 못하고 노동 현장에 가서 여러분 나무를 팔고 흙을, 돌을 깨고 그렇게 하루하루 벽돌을 만들면서 살아갑니다. 여러분 또한 아프리카에서는요, 매일같이 삼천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말라리아로 죽어가고 있습니다. 약품 처리된 모기장 하나면 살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약품 처리된 모기장 하나가 없어서 말라리아로 죽어가는 모습들을 보게 되죠. 여러분, 어, 장 지글러 씨가 쓴 굶주린 세계 어떻게 구할 것인가라고 쓴 장 지글러 씨의 말에 의하면 여러분 전 세계 사람들 중에 매년 이백만 명의 사람들은 영양 불균형으로 인해서 여러분, 어느 날 갑자기 시력을 잃는 그런 눈먼 자가 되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신발이 없지요. 대부분 아이들은 신발이 없어서 저런 여러분 타이어를 자른 그런 것을 여러분 저건 또 아프리카에서 직접 파는 겁니다. 저런 신발을 이렇게 신고 그것도 없으면 여러분 코끼리 발병이라고 하는 병에 걸려서 여러분 다리를 절단해야 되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저 아이의 눈을 보십시오. 여러분, 저 아이의 눈에 내일에 대한 희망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여러분, 참 언제 죽을지 모르는 두려움과 고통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 그, 이 이야기가요, 비단 전 세계 아프리카나 아시아의 그런 빈민국가의 이야기는 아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여기가 어딘 줄 아십니까? 여러분, 필리핀일까요? 아니면 방글라데시의 한 마을일까요? 완전히 빈민촌 같죠. 여러분, 이, 이 사진은요, 천구백오십 년 이후, 여러분 육이오가 끝난 이후에, 예, 오십 년대 말에 찍은 청계천의 모습입니다. 서울 청계천의 모습이요. 지금 어떻게 변해 있습니까? 예, 여러분, 마치 필리핀의 이런 난민촌과 같은 이런 지역이었죠. 또한 여러분, 전쟁 이후에 정말, 어, 난민이 되어서 살아가는 시리아 난민처럼 우리나라도 불과 칠십 년 전에 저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신발이 없어서 그 흰 고무신 하나 사면 그렇게 좋아했던 시대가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모습 어느 나라입니까? 필리핀의 모습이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시리아 난민이나 아프리카 난민이나 여러분 미얀마 난민들의 모습이 아니라 여러분 오십 년 이후에 미군의 여러분 지원을 받아서 그 보급 물품을 받기 위해서 밀가루와 우유를 받기 위해서 서 있는 우리 엄마 세대들의 이 모습이었다는 겁니다. 이런 모습이, 이런 정말 어떻게 보면 지극히 작은 자와 같은 이런 모습이 바로 전 세계의 그런 사람들만의 모습이 아니라 칠십 년 전, 육십 년 전에 우리나라의 모습이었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이 모습이 어떻게 변해 있습니까? 바로 이렇게 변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강의 기적? 여러분, 청계천이 지금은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번화한 그러한 거리가 되고 아름다운 거리로 변해 있는 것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시장 가면 뭐 하나 살 것이 없었던 그런 남루한 그런 이 마을들이요, 지금은요, 전 세계 어느 곳에 가도 삼성 입간판이 있다는 거예요. 삼성의 전광판이요, 전 세계 어느 곳, 전 세계 공항 어느 곳이든지, 여러분 뉴욕의 타임스퀘어든 프랑스의 거리든 어느 곳에든 여러분 저런 삼성의 입간판, 여러분 이건 두바이의 두바이 몰 지하에 있는 수족관 위에 있는 엘지의 티비가 여러분 저, 어, 수족관 위를 장식하고 있는 것을 가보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름만 내면 전 세계의 최고의 기업들이 이렇게 우리나라가 어, 정말 발전한 모습으로 보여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러한 기적은 결코 혼자의 힘으로 이룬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가 어딘지 아십니까? 여기는요 한국의 최초의 여성 교육기관이었어요. 누가 세웠습니까? 여러분 메리 스크랜톤 여사가 세웠죠. 아들 스크랜톤과 함께 의료선교와 교육선교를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왔던 그 메리 스크랜톤 여사에 의해서 한국에서 최초로 여성들을 교육하는 그런 교육기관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여성들을 교육하지 않았던 우리나라도 여러분 메리 스크랜톤에 의해서 지금은 여러분 우리나라 굴지의 대학인 이화여대로 성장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긴 어딜까요? 여러분 저곳은요 우리나라 최초의 서양식 의료기관이었던 제중원 광혜원이었어요. 여러분 이거 누가 세웠습니까? 호러스 알렌 선교사님이 오셔서 이 땅에 최초의 서양식 의료를 펼치면서 우리나라가 여러분 의료 강국으로서의 발돋움할 수 있는 그런 기초를 만드는, 그렇죠. 지금은요 여러분 신촌에 가면 아시겠지만 세브란스 병원이 얼마나 크게 되어 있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건 어딘지 아세요? 여러분 저것은요 우리나라 최초의 실내 체육관입니다. 우리나라가 기술이 없어가지고 실내 체육관을 여러분 건설할 기술이 없어가지고 여러분 누가 와서 저, 어, 실내 체육관을 건설해 줬을까요? 필리핀의 기술자들이 와서 우리를 도와줬어요. 여러분 그게 바로 장충체육관, 지금 이렇게 변해 있는 장충체육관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이십일 세기에 지구촌을 변화시키는 기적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뭐 여러분 잘 아시는 여러분 누굽니까? 빌 게이츠예요. 예, 자기 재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구십구 퍼센트를 자기 재산의 구십구 퍼센트를 사회에 환원하겠다고 약속한 바로 빌 게이츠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지금 전 세계가 변화되고 있죠. 여러분 누굽니까? 마크 주커버크입니다. 페이스북의 창시자 마크 주커, 주커버크는요, 대부분 늙어서 사회에 보답하려고 하는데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다면 굳이 기다릴 필요가 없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이 예, 서른 중반이 넘어간 이 젊은 청년이 자기 자녀가 살아가야 되는 세상을 위해서 여러분 그렇게 변화를 시켜나가고 겠다고 하면서 자기 재산을 환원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굳이 돈이 많은 사람을 부러워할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 그저 옛날에 왔던 선교사님들의 이야기라고 이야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그리스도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라고 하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 지극히 작은 자에게 손을 내밀어 주는 주인공, 여러분 다른 사람들이 아니에요. 여러분이에요. 여러분, 저희가 시리아의 분쟁이 나고 나서 그곳에 한 청년이 자원해서 그곳을 가게 됐습니다. 이 청년은요, 우리가 이 시리아에서 난민촌을 형성하고 그곳에서 사역을 하고 있다는 얘기를 듣고요. 자기가 가서 그곳에서 아이들에게 태권도를 가르치고 싶다면서 이 젊은 청년이 헌신해서요, 그 시리아의 난민촌에 찾아갔어요. 그리고 그들 정말로 시리아에 빠져 있는 아이들, 육백만 명이 넘는 그 난민들, 아이들에게 태권도를 가르치기 시작하면서 그들에게 희망을 주었습니다. 여러분, 지금은요, 그곳이 유엔의 가장 모범적인 그런 태권도 학교가 됐고요. 정말 이 아이들이 내일의 꿈을 태권도를 통해서 꾸어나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호러스 알렌 선교사님이 그랬던 것처럼, 여러분 스크랜톤 여사가 그랬던 것처럼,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십일 세기 광야 같은 이 시대에 지극히 작은 자 그들에게 찾아갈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을 찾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맺습니다. 코로나 시대 이후에 또 코로나 시대에 개신교가 추구해야 될 가장 바람직한 미래 교회 사항이 무엇이냐 물었을 때 여러분, 사회적 약자를 돕는 교회가 오십이 점 사 퍼센트가 나왔다고 합니다. 최근 연세대 명예교수이신 김영석 박사님은 기독교는 아직 희망이 있는가라는 책에서 이십일 세기 한국교회가 나아갈 방향을 다시 한번 제시하고 계십니다. 그 말씀 중에 종교는 본래부터 권위를 바탕으로 형성되지만 그 권위주의에 빠져서는 안 된다. 기독교에서 사랑이 바로 권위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듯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는 게 기독교적 권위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마치 출애굽하여 주님을 기다리시는 가나안 땅을 향해 가는 노정에 있는 사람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영적으로 육체적으로 자신의 힘으로 일어나지 못하고 걷지 못하며 내일을 바라볼 수 없는 그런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믿음의 눈으로, 영적인 눈으로 바라볼 때 지극히 작은 자와 같은 이들에게 오늘은, 오늘 주님은 다가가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학생들과 함께 드린 오늘 예배를 통해 영광 받으신 줄 믿습니다. 이십일 세기 광야 같은 세상에서 주님은 지극히 작은 자, 즉 자신의 힘으로 하루하루를 나아갈 수 없는 그러한 영혼들을 보기를 원하시고 그들에게 나아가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함께 드리는 이 예배가 우리가 영적으로 육적으로 고통당하는 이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며 하나님이 마음이 있는 곳, 정말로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나님이 하신 것과 같이 우리도 또한 그들을 섬기기를 원하며 그들에게 나아가길 원합니다. 또 우리 학생들이 그 일들을 감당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역을 아버지 하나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아멘.
나의 모습, 나의 소유, 주님 앞에 모두 드립니다. 모든 아픔, 모든 기쁨, 내 모든 눈물 받아주소서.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받아주소서.
봉헌기도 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의 정성을 모아 하나님께 헌금을 드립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주님의 것이며 주님께서 허락하신 것입니다. 마음을 다해 드리는 예물을 통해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이 예물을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에 사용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